편한 마음으로 유래를 익혀보세요. 지난간 영상을 모두 살펴보면 한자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근묵자흑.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검어진다는 뜻으로 나쁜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나쁜 버릇에 물들기 쉬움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가까울근, 먹묵, 놈자, 거무륵, 근묵자흑. 사람은 주변 환경이나 가까이 하는 사람들로부터 영향을 받는다는 교훈을 담고 있는 고사성어입니다. 이 말은 중국의 고전 문헌인 송나라 설잠의 태허성경에서 유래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성격과 행동이 달라진다. 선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덕을 쌓고 나쁜 사람과 가까이 하면 해를 입는다. 이는 마치 먹을 가까이 하면 옷이 검게 물들고 붓을 가까이 하면 손이 더러워지는 것과 같다. 여기서 먹은 어둠이나 나쁜 영향을 상징하며 검게 된다는 것은 그 영향을 받아 부정적인 변화를 겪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 인간관계와 환경의 중요성. 주변 사람들의 가치관, 행동, 태도는 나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나쁜 습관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면 나도 그들의 습관을 배우게 되고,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면 나 역시 그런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개인의 선택과 책임. 어떤 환경에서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따라서 나쁜 영향을 받지 않도록 올바른 환경과 사람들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교육과 성장. 부모와 교사들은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바람직한 롤모델을 제시해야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근주자적, 근묵자흑. 붉은 것을 가까이 하면 붉어지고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는 뜻으로 환경의 영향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 어떤 환경이나 행동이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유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고사성어는 단순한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인격 수양과 사회적 관계에서도 귀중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가까울근, 먹묵, 놈자, 거무륵, 근묵자흑.